반가워요. 아유 죽겠다. 이게 나 이거 그때 방송하고 나서 한 번도 안 켜봐가지고 스토리가 기억이 안 나, 앞줄이. 여기가 우리가 알던 스토리의 첫 부분이야? 아니면 여기서부터 DLC인 거야? 아, 기억이 안 나. 내 소중한 연인의 삶도 서서히 밝아지기 시작했다. 아, 여기서부터네요. 오지게 길 것 같은 예상이 되네요. 오늘 언제 끝날려나. 아델라가 기나긴 연습 생활의 끝에 마침내 데뷔를 하게 된 것이다. 했나 보네?
Hi boy.
오랜만이야. 근데 왜 DLC가 너부터 나왔니? 난 수희가 먼저 나올 줄 알았는데. 수아래. <laughs> 연인도가 있네? 전부 50이야. 얜 100이고. 팬클럽은 뭐야? 행동하기. 아델라의 첫 무대. 야, 원래도 예뻤지만 무대에서 나타난 아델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다. 평상시엔 뭔가 대충대충 입은 느낌이었는데 확실히 무대용 복장은 또 다르구나.
와, 진짜 곱다.
수희야! 그 첫 무대 공연을 예나씨 집에서 시청하고 있다.
아, 왜 하필 우리 집이야?
사실 아델라가 3명에게 방청 티켓을 구해줄까 물어봤었는데 내가 현장에 안 가고 집에서 보겠다고 하니까 나머지들도 그냥 안 가기로 했다. 나는 아델라와 연인 사이인 걸 들킬까봐 조심한 거였는데 두 명도 안 간다고 해서 좀 무안해졌다. 그래서 수희씨가 기왕 이렇게 된 거 셋이 집에 모여 TV로 보자고 했다. 셋 중에 이 사람 집에 있는 TV가 제일 커서 여기로 모이게 된 것이다. <laughs> 야, 저게 TV가 큰 거야?
언니, 우리 델라 정말 예쁘지 않아요?
니들은 TV가 얼마나 작은 거야?
예쁘긴 예쁘네.
저러고 계속 서 있는 거니?
<laughs> 언니도 참, 좀 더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그러니까 이럴 거면 셋 다 방송국에 갔으면 될 거 아니야.
장소를 대관해준 집주인은 여전히 심기가 불편한 모양이다. 내가 상상했던 수많은 <laughs> 안티나 팬덤의 반응 같은 건 찾아볼 수가 없다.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3,000 정도? 이게 많은 건가? 적은 건가? 잘 모르겠네. 아, 그거구나. 야, 지금 내 <laughs> 그 썸썸 편의점 아델라 편만 조회수가 3,000인 걸로 알거든? <laughs> 아델라 편만 내가 조회수가 3,000인 걸로 알거든? 한번 확인해보자. 맞아. <laughs> 아델라 편만 조회수가 3,700이야. 이거 노렸네. 아델라가 새벽에 갑자기 찾아왔다. 이 시간에 웬일이야? 공연은 잘 끝났어? 아델라는 대답 대신 그냥 내 품에 안겼다. 어, 아델라? <laughs> 아니야, 우는 것도 예뻐.
<laughs> 그 말 들으니 좋다.
그래, 좋긴 하겠지. 나는 왠지 불길하다. 여기서부터 이제 딱 이별 징조가 보이면 나는 오늘 야근이야. 그냥?
피곤하고 졸려.
그렇게 말하곤 내 침대에 쓰러졌다. 응? 자니? 진짜 자네. 잠이 모자랐던 건가? 얼굴 보자마자 울다가 이젠 울음을 그쳤다 싶더니 바로 잔다. 제멋대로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해. 아델라는 연예인이니까 그녀 나름의 고충이 있겠지. 나는 이불을 덮어주었다. <laughs> 난 어디서 자나? 바닥에서 자야 되겠네. 바로 기절해서 뻗어버린 걸 보니 엉큼한 생각도 안 든다. 어허. 는 거.
오케이. 잠깐 뇌정지 왔어. <laughs> 남자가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봉인된 바지 속에 지니가 서서 있게. <laughs> 어휴, 내가 또 무슨 생각을 자자. 아씨, 방금 순간 뇌정지 왔어. 휴대폰 게임이나 좀 하다가 자야 되겠다. 고생했으니까 고기 먹어야지.
오, 방금 라임 맞춘 거야, 보이?
별 생각은 없었는데 말하다 보니 그렇게 됐네.
<laughs> 뭐야?
와, 그럼 되게 인기 많은 거 아니야?
아, <laughs> 인기가 많은 건 아니고 어떤 행사든 가리지 않고 다 받았다고 하더라고. 신인일 땐 행사 가려서 받는 거 아니라고. 막 울릉도 오징어 축제 같은 것도 껴있었어.
<laughs> 울릉도 오징어 축제. 결론만 말하자면 수희씨가 아델라의 비공식 팬클럽을 만들었다. 아직 멤버가 적어서 비공식이라나 뭐라나.
일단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역시 팬클럽의 이름을 정하는 거죠.
이 녀석은 뭔데 일일이 추임새를 넣고 있냐.
대충 지어, 대충.
대충 지으면 안 돼요. 제대로 지어야죠. 그룹의 이름이 트러블 파티니까 팬클럽의 이름은
트러블 메이커.
트러블 메이커?
그 전에 먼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응?
짜잔!
헐, 이게 뭐죠?
이거 대포 카메라잖아.
대포 카메라?
<laughs> 팬클럽 대표로 델라를 위해 뭘 할 수 있나 고민해봤는데요.
설마
이제 앞으로 델라의 공식 일정을 따라다니면서 고화질 사진을 찍어 자료로 남기면 어떨까 해서요.
스토커냐?
아, 혼마가 되겠다는 소리잖아.
혼마?
아, 뭐 그런 애들이 있어. 홈페이지 마스터의 줄임말인데 대포 카메라 들고 연예인 행사 졸졸 따라다니는 애들. 나도 경호하면서 자주 보거든.
확실히 홍보가 좀 부족하긴 해요. 데뷔했는데 인지도가 부족한 느낌이라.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팬이 발벗고 나서야 되는 거예요. 직접 촬영한 사진들을 SNS에 올려서 열심히 영업을 하는 거죠.
영업인지 자기만족인지, 에휴.
조용히 하세요!
아델라도 행사가 엄청 많이 잡혔다고만 이야기했지 어디서 한다고는 이야기 안 했다고.
내일은 보령 머드축제에서 공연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필이면 보령 모드 축제에서. 아니요, 저기 제가 일주일을 일부러 쉬려고 쉰 건 아니고요. 어? 딱히 할 방송이 없어가지고 할 필요를 못 느끼긴 했지만 일이 엄청나게 많았다고요.
목요일엔 논산 딸기축제, 금요일엔 기장 미역 다시마 축제, 토요일은 양평 산나물 축제, 일요일은 남해 보물섬 마늘 축제.
<laughs> 정말 안 가리고 받는구나.
다음 주엔 대학교 행사 위주로 일정이 잡혀 있어요.
수희 씨는 어떻게 그 일정을 줄줄이 외우고 있는 거죠?
<laughs> 팬클럽 회장인데 이 정도는 기본이죠.
이야, 정말 대단하네요. 혹시 그거 행사 경호를 예나 씨가 담당하나요? 딱 들켰구만.
행사 잘 다녀올게요. <laughs>
맞구만. 이 회사 정말 괜찮은 건가?